하이브 방시혁 의장, 사기적 부정거래 의혹에 드디어 입을 열다. 조속히 귀국해 조사받겠다는 입장 밝혔습니다. 방시혁 하이브 의장이 사기적 부정거래 의혹과 관련해 처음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팔월 육일 하이브 내부 구성원들에게 보낸 사내 메일을 통해 조속한 귀국과 당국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그는 급한 음악 작업과 사업 미팅을 잠시 미루고 상장 당시 상황에 대해 소상히 설명할 것이라며 겸허히 당국의 판단을 기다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방 의장은 하이브 상장 전 아이피오 계획이 없다고 투자자들을 속인 뒤 자신과 관련된 사모펀드의 지분을 넘긴 혐의로 자본시장법 위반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경찰, 금감원, 검찰, 국세청이 모두 하이브와 방 의장을 수사 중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사일에는 하이브 본사 압수수색도 이루어졌습니다. 방 의장은 이번 사건으로 회사, 아티스트, 구성원들에게 심려를 끼쳤다며 깊이 사과했습니다. 당당함이 오만으로 보였을 수도 있다면서 자신의 성장 과정에서 놓친 부분과 불찰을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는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하고 구성원이 창작에만 몰두할 수 있도록 지켜내는 것이 자신의 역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이브를 세계적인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키운 방시혁. 이번 사건은 그의 경영 철학과 도덕성의 중요한 시험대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방 의장은 어떤 결과를 맞게 될까요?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됩니다.